손정우 노래교실 5번째 테이프입니다. 참 좋은 세상이 되었습니다. 일부 젊은 세대들이 통기타에 맞춰 부르는 것을 제외하고는 일반인들은 젓가락 장단에 맞춰 목이 쉬도록 노래를 부르던 것이 불과 10여 년 전 일입니다. 지금은 누구나 가수와 같은 반주 음악에 맞춰 노래 부르고 있습니다. 바쁜 시간을 내어 일부러 작곡 사무실을 찾아가거나 음치 교정하는 곳에 가서 고액의 레슨비를 들여가며 노래를 배우고 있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도 못하는 분들에게 손정우 노래교실은 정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테이프를 듣고 있는 당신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전주부터 분위기가 차분한 이 노래는 조운파작사 손정우작곡 주부합창단 소리사랑이 노래한 님에게입니다. 이번에는 저의 목소리로 들어보시겠습니다. 소쩍새 슬피우는 밤 등불을 밝히고 바람처럼 멀리 떠난 그대를 생각하네. 어이해 깊은 이 밤은 더디게 새나요. 둥근달도 고운별도 구름속에 숨었네. 밤기차 기적소리에 마음은 설레고 부드러운 그 목소리 오신듯이 새로워라. 이 한밤 지새고나면 밝은 해 빛나듯 산넘어 오시려나 내 님은 오시려나. 네, 소리사랑은 MBC 주부가요 열창에서 1승 이상 한 어머니들로 모두 15명이 모여서 만든 주부합창단인데 저와 함께 3년을 연습을 같이 해서 이 작품을 만들었습니다. 소쪽새는 봄부터 가을까지 시골에 가면은 언제든지 들을 수 있는 새소리입니다. 저는 가끔 밤낚시를 하면서 이 소쪽새 울음소리를 들으면서 이 노래를 부르곤 합니다. 이 노래는 보통 빠르게 네 박자의 노래로 전반적인 구성은 A, A, B, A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B만 다르고 A는 전부 비슷합니다. 그리고 듣기보다는 부르기가 조금 까다로운 노래입니다. 그러면은 저와 함께 조금씩 불러보시죠. 하나, 둘, 셋, 넷. 소쩍새 슬피 우는 밤, 셋, 넷. 등불을 밝히고 둘, 셋, 넷.
소쩍새 슬피우는 밤
둘, 셋, 넷.
등불을 밝히고
둘, 셋, 넷. 바람처럼 멀리 떠난 둘, 셋, 넷. 그대를 생각하네 둘, 셋, 넷.
바람처럼 멀리 떠나
둘, 셋, 넷.
그대를 생각하네.
둘, 셋, 넷. 어이해 깊은 이 밤은 둘, 셋, 넷. 더디게 새나요 둘, 셋, 넷.
어이해 깊은 이 밤은
둘, 셋, 넷.
더디게 새나요.
둘, 셋, 넷. 둥근달도 고운 별도 둘, 셋, 넷. 구름 속에 숨었네. 시작.
둥근 달도 고운 별도
둘, 셋, 넷.
구름 속에 숨었네.
둘, 셋. 밤기차 기적소리에 마음은 둘, 셋 설레고. 시작.
밤기차 기적소리에 마음은 설레고
둘, 셋. 둘, 셋.
부드러운 그 목소리 둘 셋 오신 듯이 새로워라. 시작. 부드러운 그 목소리 오신 듯이 새로워라. 둘 셋 넷 이 한밤 지새고 나면 셋 넷 밝은 해 빛나듯 셋 넷
이 한밤 지새고 나면
둘 셋 넷
밝은 해 빛나듯
둘 셋 넷 산 넘어 오시려나 둘 셋 넷 내님은 오시려나 셋 넷
산 넘어 오시려나
둘 셋 넷.
내 님은 오시려나.
네, 아주 잘 따라하셨습니다. 이 노래는 A, A, B, A의 모양을 하고 있다고 했는데 A는 전부 시작할 때, 그러니까 첫 박자에서 반박자 쉬고 노래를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소쩍새, 셋, 넷, 등불을 밝히고 이런 식으로 시작을 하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음정이 틀리기 쉬운 곳을 한 두 군데만 저와 함께 다시 불러보시죠. 어딘가 하면은 그대를 생각하네, 그대를 를자를 올리는 거, 요걸 조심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불러보실까요? 시작. 그대를 생각하네. 네, 아주 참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구름 속에 숨었네. 보통 여기를 구름 속에 이렇게 빨리 하기가 쉬운데 또박또박 좀 여유 있게 부르시면 되겠습니다. 저와 함께 다시 불러봅시다. 시작. 구름 속에 숨었네. 맨 마지막 끝날 때 내 님은 오시려나, 여기하고도 멜로디가 똑같죠. 자, 여기도 다시 한번 불러보실까요? 시작. 내 님은 오시려나. 네, 참 잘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B 부분, 여기서는 밤기차 두 박자, 기적소리에 둘, 셋, 세 박자, 마음은 둘, 셋 설레고, 여기까지만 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와 함께 다시 한번 불러봅시다. 하나, 둘, 셋. 밤기차 기적소리에 둘, 셋, 마음은 둘, 셋, 설레고 왜 반박자시고 부드러운 그 목소리 둘, 셋. 그 다음에 오신 듯이 새로워라 둘, 셋, 넷 이 한밤 지새고 나면 이 부분을 아주 잘 연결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다시 한번 해보실까요? 하나, 둘, 셋. 오신 듯이 새로워라 둘, 셋, 넷 이 한밤 지새고 나면. 네, 아주 참 잘하셨습니다. 노래를 배우다가 한두 번 불러보고 실증을 내거나 포기하는 사람보다는 꾸준히 노력하는 사람의 모습이 아름답습니다. 열심히 연습해 봅시다. 자, 그러면은 지금까지 배운 것을 모두 연결해서 저와 함께 불러보도록 하시겠습니다. A, A, B, A에서 A는 모두 반박자 쉬고 시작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둘, 셋, 넷.
소쩍새 슬피우는 밤
둘, 셋, 넷.
등불을 밝히고
둘, 셋, 넷.
바람처럼 멀리떠난
둘, 셋, 넷.
그대를 생각하네.
둘, 셋, 넷.
어이해 깊은 이 밤은
둘, 셋, 넷.
더디게 새나요.
둘, 셋, 넷.
둥근달도 고운별도
둘, 셋, 넷.
구름 속에 숨었네.
둘, 셋.
밤기차 기적소리에 마음은 설레고 부드러운 그 목소리
둘, 셋. 둘, 셋. 숨쉬고 둘, 셋.
오신 듯이 새로워라.
작아지면 안 됩니다. 셋, 넷.
이 한밤 지새고 나면
둘, 셋, 넷.
밝은 해 빛나듯
둘, 셋, 넷.
산넘어
둘, 셋, 넷.
내 님은 오시려나.
예, 짝짝짝짝 아주 노래 잘하셨습니다. 일반적으로 하늘과 땅 사이에 꽃비가 내리던 날 뭐 이런 식으로 끝이 짧게 끝나는 노래들은 부르기가 쉬운데, 지금 이 님에게처럼 끝이 길게 끝나는 노래들은 참 부르기가 어렵습니다. 열심히 노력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여러분들께서 혼자 불러볼 순서가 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악보 없이도 부를 수 있도록 제가 가사를 미리미리 읽어드리겠습니다. 소쩍새 슬피 우는 밤 등불을 밝히고 바람처럼 멀리 떠난 그대를 생각하네. 어이해 깊은 이 밤은 더디게 새나요. 둥근달도 고운 별도 구름 속에 숨었네. 밤기차 기적소리에 마음은 설레고 부드러운 그 목소리 오신 듯이 새로워라. 이 한밤 지새고 나면 밝은 해 빛나듯 산 넘어 오시려나 내님은 오시려나.